안녕하십니까. 에듀윌 공인중개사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정원표라고 합니다. 시험이 끝나는 순간에 낙담하신 분들 또는 환호를 지르시는 분들, 아마도 낙담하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렇지만은 시험은 채점의 결과가 꼭 달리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큰 실수하지 않으셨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문제가 전체적으로 앞부분에서는 좀 수월하게 나왔으나 뒷부분에서는 저희들도 고객님 당황하셨습니까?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좀 당황스러운 문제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찍신이 오셨다면은 뭐 무난히 찍지 않았을까? 뭐 무난이란 말은 좀 그렇습니다만은 찍는 대로 답이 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으로 문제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시험에 긍정형 문제가 좀 많이 나왔네요. 24문제, 부정형 문제가 16문제가 출제가 된 것 같고요. 보통 그 한 해 각각의 지문별로 정답 개수가 보통 8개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올해는 조금 파격적으로 4번이 굉장히 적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1번 답이 8개, 2번 9개, 3번 9개, 5번이 9개가 나오고, 그래서 이제 반대로 4번이 5개로 줄었네, 3개가. 그래서 4번이 올해 좀 많이 빠진 형태가 되고, 그래도 항상 여러분들이 우려했던 1번 답이 8개라는 사실, 그래서 불안해하지 마시라고 당부 말씀드렸던 것도 있게 되고요. 그다음에 박스형 문제에서 모두 고르는 문제는 뭐 우스갯소리였습니다만은 자신 없을 때는 모두 고르면 되는 거겠죠. 모두 고르면은 최소한 절반 이상은 맞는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을 것이며, 그 다음에 점차 우리가 이 법 조문을 가지고 그 지문을 네모 박스 쳐놓고 문제는 유형으로 바뀌는 것이 있는데, 이게 아마도 그 주택관리사 시험에서 그런 유형으로 조금씩 변화가 돼 왔었어요. 그 유형을 좀 따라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좀 해보네요. 자, 일단 문제 한번 봐봅시다. 일단 국토계획법 문제를 보니까 문제도 우리가 이제 교재 순서대로 내는 건 아니고 국토계획법이라는 범주 안에서 교재 순이 아니라 좀 섞어서 내는 형식이 되는 거죠. 금년부터는 그 책형이 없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1번 문제 같으면은 용도 지역, 지구, 구역 제도에 관한 내용으로서 옳은 것 찾기는 답은 5번이 옳고요. 1번 같은 경우는 복합용도지구 지정 대상을 물어봤죠. 일반주거, 일반공업 계획관리지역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2번에 특정 용도 제한지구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재해죠. 재해 예방이 나왔어야죠. 그 다음에 3번은 여러분이 많이 봤던 것, 도시계획 시설에 대해서는 건축 제한 적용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르게 되면은 관리계획 위반 결정 절차에 따른다. 4번 같은 경우 5번이 맞는 거네요. 자, 42번 문제는 개발행위 허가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1호, 2호, 3호 개발행위 허가 내줄 때 그 심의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었던 거죠. 거기에 1번 같은 경우는 심의를 거치지 않도록 돼 있어요. 심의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 게 됐고요. 2번 같은 경우도 이때는 토지 분할의 경우에 있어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필요, 지역개발 고시가 된 토지 분할일 때는 개발행위 허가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받아야 한다가 틀렸고 3번은 맞죠. 국토부 장관이니까 제안하는 과정에 중도의 심의 거칠 것이며 그 다음에 거기 5번 같은 경우는 3년에 2년 최장 5년간 행위 제한하는 내용이 있었죠. 그 다음에 5번의 토지 분할은 준공사 대상이 아니다는 걸 물어봤던 겁니다. 답은 3번이 맞는 게 되고요. 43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에 주상공 지역을 뺀 나머지 지역에서 대상 지역이 나와야죠. 근데 1번은 공업지역이 나오면 안 됐던 거죠. 2번은 맞습니다. 건폐율은 각각 해당 용도지역의 건폐율 대비 10%씩 완화가 됐던 것이죠. 그래서 20씩이니까 30이 나오는 게 맞겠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용적률 완화는 계획관리지역에 한해서만이죠. 계획관리지역에서 125까지 완화됐던 거고요. 그 다음에 성장관리계획구역도 관리계획 결정 아닙니다. 용용기도지용, 우리 예를 들어 표현하자면 말입니다. 글자 따서 용용기도지용이 포함이 안 되죠. 관리계획 결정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결정해야 한다 틀렸고, 그다음에 열람 날짜는 당연히 틀렸네요. 이렇게. 보통 옳은 것 찾기 하면 이런 숫자가 나오는 것들, 날짜 같은 거 이게 틀리게 나온다는 게 문제 기본 형식으로 우리가 대비하는 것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답은 2번 처리가 된 것 같고요. 44번 문제 같은 경우는 공공시설 귀속의 행정청과 관련되는 부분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맞는 건 1번입니다. 자, 행정청이든 비행정청이든 간에 새로이 공공시설을 신설하게 되면 무조건 관리청이 귀속되는 건 마찬가지죠. 1번은 맞고 2번 같은 경우에 종전시설에서 말입니다. 설치비용 상당 범위에서 무상 양도받는 경우 비행정청일 때만. 3번에 준공금 3번에 하천은 환경부 장관의 관리청이 되고요. 환경부가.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도 또 비행정청일 때 준공검사 받으면서 권리 귀속되는 거죠. 5번 같은 경우는 해당 사업 목적으로만 쓰게 돼 있죠. 사용할 수 있다가 틀렸습니다. 맞는 건 1번이 맞고요. 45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광역계획권 지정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된다는데 둘 이상의 시도 국토부 장관, 같은 도 안에 둘 이상의 시군이면 도지사 그랬는데 거기에 1번에 도지사들이 공동이란 말은 틀렸죠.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2번 같은 경우에 하나의 도의 관할구역에 속하여 있었는데 도지사가 지정하면 되는 거잖아. 국토부 장관과 공동 지정하는 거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3번과 4번은 여러분 단순하게 알잖아요. 도가 나오는데 중앙이란 글자가 나오면 되지. 위원회 심의 과정에.
그 다음에 4번에 국토부 장관 하면 지방 나오면 안 되죠. 중앙이 나왔어야 맞겠죠. 그다음에 5번은 맞는 겁니다. 5번에 이분들이 지정 또는 변경을 요청할 수 있다. 45번에 5번이 맞고요. 46번에 아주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나왔습니다. 도시계획위원회에 관한 문제가 출제출족이 됐어요. 1번은 틀린 부분이 지방도시계획을 둡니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도 예외가 있어요. 보통 모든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한 번 정도 의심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실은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본 지문인데요. 일단은 모든이 나와서 의심의 대상이 됐던 거고, 그 다음에 3번이 맞는 걸로 돼 있습니다. 3번이 맞고요. 4번은 회의록 자체를 공개합니다. 그래서 열람 방식과 그 다음에 사본으로 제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다음 5번은 틀린 줄 아시죠? 시장 군수가 중앙이란 글자가 나오면 무조건 틀렸다고 문제 푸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처음 보는 시험 문제였고 답은 3번 처리가 된 듯 싶습니다. 3번이 옳은 게 되고요. 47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제발 이런 문제는 법조문 자체를 보지 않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건 국토계획법 시행령 제88조 그 다음에 이제 별표 24번 내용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꼭 시험을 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다만 거기 답은 1번인데 1번이 뭐가 틀렸냐면은 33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하. 초과라고 해서 틀렸다고 나왔네요. 이렇게. 그렇게 물어봅니다. 아무튼 잘 찍었기를 부탁을 더 기대를 해보는 것밖에 없네요. 48번 문제는 다 여러분 다 누구나 아시겠죠? 개발서 설치계획 수립 1년이죠. 공법에 1년 주기로 된 것들은 가능하면 무조건 외워놓으시라고 말씀드렸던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1년짜리 몇 개 안 되니까요. 그래서 4번이 답 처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안에 설치계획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됐던 거죠. 4번이 답으로 처리가 된 것 같고요. 49번입니다. 자, 도시지역에서 관리계획 결정 없이 설치할 수 있는 시설에 관한 거죠. 자, 국토계획법 시행규칙 제6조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보통 모두 고르기 하게 되면은 그 모두를 고르는 게 기본 형식이 일반적이었죠. 근데 여기서는 가로 안에 장난친 지문이 나왔네요. 그래서 광장에서 건축물 부설 광장이 제외되는 게 아니라 건축물 부설 광장의 경우에 있어서 관리계획 결정 없이도 설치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결정 없이 설치되는 것들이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0번 문제는 여기 국토계획법 제130조 타인 토지 출입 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답은 5번입니다. 그래서 거기 뭐 가생략 등에서는 광역도시나 도시규모 수립하는 과정의 기초조사고 2번이 지문으로 나온 건데 2번 그 네모 박스는 2번 말입니다. 개발밀도관리구역 성장관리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등에 따른 설치계획 수립에 따른 기초조사 과정에서 답은 5번. 예, 타인 토지 출입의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모아서 한꺼번에 정리하는 파트였죠. 그래서 답은 5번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51번은 기본계획 승인받는 과정에 첨부해야 될 서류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차라리 해당하지 않는 것이 모를까 해당하는 거 이런 건 우리가 암기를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건 국토계획법 시행령 117조에 있는 내용입니다. 117조 죄송합니다. 시행령 17조에 있는 거죠. 답은 1번입니다. 이건 제가 뭐 설명할 내용도 없습니다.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52번은 여러분이 맞췄을 거라 쉽네요. 이렇게 답은 3번이죠. 3번에 건폐율 용적률 수치, 최대한도 수치. 그래서 주거지역 500 한도죠. 계획관리는 100%고 농림지역은 80% 이렇게 해서 52번 3번이 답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자, 53번 문제에 갑니다. 지방공사죠. 지방공사가 단독으로 채권을 발행하는 과정이죠. 우리가 수용방식 사업하는 과정 속에서 매수대금의 일부 지급을 위하여 채권 발행하는 과정 속에서 민간 주체의 경우에 있어서 지급 보증을 받고 발행한다는 내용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방공사는 공공이잖아요. 그래서 1번 지급보증 받은이란 말이 틀렸고 2번은 맞습니다. 누가 발행하더라도 부장토지 부장대 2분의 1 초과 금지고요. 이전 가능하다고 배우셨죠? 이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무엇에 무엇이 포함된다라는 표현들 혹시나 기억날지 모르겠습니다. 법률 공부를 할 때는요, 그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을 때 항상 무엇에 무엇이 포함된다 유형의 문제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이 나오는 게 맞는 거란 얘기죠. 근데 여기는 포함되지 않는다니까 틀렸다고 문제를 판단했어야지. 내용을 모르신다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일부 지급을 위하여 발행할 수 있는 거죠. 없다가 틀렸습니다. 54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환지 처분에 관한 면제로 틀린 것 찾기가 나왔네요. 이렇게. 거기 3번이 틀렸죠. 이런 건 여러분 직접 아시잖아요. 그 준공검사 받고 며칠 안에 땅 되돌려 주도록 돼 있다. 60일 안에 땅 되돌려 준다. 환지처분의 날짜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땅 되돌려 주는 날짜 60일하고 환지처분 공고 후 환지 등기 14일. 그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지금 답이 된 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좀 맞춰보시면 되고 절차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래서 5번은 제일 많이 보는 거죠. 우리가 환지처분의 효과로서 환지 다음날 종전 토지라는 그런 포인트가 있었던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이 틀렸다고 처리가 되고요. 55번 문제 들어갑니다. 국토부 장관 개발구역 지정 사유에 해당되는 거죠. 거기 30만 제곱미터가 나와있죠. 3번에 면적이 틀리게 처리가 됐네요. 1번 국가, 2번 중행장, 4번에 흔히 말하는 우리가 그 뭡니까 저기 들러리 지문이죠. 절대 답될 수 없는 거. 협의 성립되지 않아서 5번이고요. 답은 3번 30만 제곱미터 이상 제한이 있었어야 되죠. 3번이 틀렸고요. 56번은 도시개발조합이란 문제가 나왔습니다. 등기야 성립하는 거 아시죠? 개발정비사업자의 법적 성격 등기를 해야지만 법인격이 부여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경매한 변경이죠. 변경인가 받지 않죠. 뭐 신고하여야 한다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도 변경인가 받는다 그러면 틀리는 거죠. 이게 구체적 사례가 적시된 변경은 다 경매한 변경으로 판단하는 게 기본 정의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2번 틀렸고요. 나머지는 뭐 여러분이 좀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 자, 57번은 개발사업 시행자가 될 수 없는 건데 답은 2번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체는 개발사업 시행 주체로서는 아니더라 그 말인 거죠. 그래서 1번의 국가라든지 그 다음에 3, 4, 5번처럼 공공기관에 해당되는 것들이죠. 이렇게 답은 2번 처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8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58번 문제 같은 경우는 법조문 자체를 가지고 시험을 낸대요. 특히 경매한 변경인데 우리 공법 전체에서 제일 어려웠던 경매한 변경이 느건히 시험에 출제가 됐네요. 그래서 거기 이제 미만이 경매한 변경 이상이 되면은 경매한 변경에서 제외가 되는 것들이었죠. 그래서 수치를 직접 물어봤으니 연필 잘 굴리시는 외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 도시개발법 시행령 7조에 해당되는 건데요. 답은 4번이었습니다. 4번. 저도 만약에 저희가 수험생이었다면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였다고 저도 그렇게 말씀드려보네요. 자, 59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정비법에서 국민택 규모 주택의 인수에 관계되는 내용이죠. 인수는 거기 그 5번 보세요. 이건 시험 지문에 모의고사 여러 차례 나왔던 지문들인데요. 여튼 시도지사 등이 이제 우선 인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3번처럼. 근데 만약에 시도지사 등이 인수를 할 수 없게 되면은 국토부 장관에게 인수할 자를 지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국토부 장관에게 지정해 달라고 인수자를 지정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나왔어야죠. 5번이 답 처리가 됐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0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정비사업조합, 개발조합, 정비사업조합, 주택조합은 우리가 항상 이제 기본적으로 대비를 좀 했어야 될 문제에 해당되는 거죠. 그랬을 때 1번, 2번은 정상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데 3번 보세요. 조합 임원과 대의원의 구성관계를 이해하셔야죠. 대의원은 의결기관 겸 감독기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임원과 대의원은 겹치면 안 됩니다. 그 집행부에서 감독까지 같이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다만 누구는 빼고 조합장은 빼고 조합장은 대의원의 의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던 거죠. 그래서 조합장을 뺀 나머지 조합 임원은 대의원이 될 수 있다가 아니라 겹치면 안 되는 거죠. 3번이 틀렸고요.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1번 문제입니다. 우리 관리처분에서 분양 신청 절차에 관계되는 그 날짜들 혹시 생각나십니까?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고 120일 안에 분양 공고를 내며 통지한 날 30일, 60일 안에 분양 신청 기간이 주어지고 관리처분 인가고시일 다음 날부터 90일 안에 손실보상 협의하라라고 했던 게 거기 첫 번째 90일.
이때 손실보상 협의가 되지 않게 되면 기간 만료일 다음날부터 60일 안에 재개발 사업일 때는 수용 재결 신청, 재건축 사업은 수용이 없으니까 그게는 매도 청구 소송 제기하는 90일, 60일. 그래서 숫자 자체가 그대로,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나올 거라 예상했던 문제에 속했죠. 그래서 그대로 해서 답은 4번으로 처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62번 문제입니다. 추진 구성인 토지등소의 등기우편 통지사항. <laughs> 이런 것들을 과연 우리가 등기우편 통지사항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나 좀 궁금해지네요. 그래서 정비법 시행령 제29조 1항에 있는 건데요. 답은 2번입니다. 2번. 저도 실은 법조문 찾아보고 2번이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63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63번은 토지주택공사가 단독으로 정비사업을 하는 과정에 시행규정에 포함되지 않는 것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 답은 포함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정비법 53조에 있는 내용인데 답은 1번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포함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나머지는 당연히 이제 우리가 맞춰봐야 되겠지. 그래서 토지주택공사가 사업시행 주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 전체 회의는 그 해당되지 않는 걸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직접적으로 법조문 물어보는 시험 문제였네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64번입니다. 정비법 마지막 문제죠. 자, 그래서 건설 비용, 시장 등의 부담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던 거죠. 뭐 우스갯소리입니다. 모르면은 모두 고르시면 되는 거죠. 그냥 그렇게 아무튼 제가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래서 법제 92조 시행령 77조에 있는 내용인데 시행령 답은 5번입니다. 5번. 이런 것들은 시장 등이 부담의 시설 모두 고르것이 답은 5번이 됐던 거고요. 자, 65번에서는 이제 주택법령에 관한 문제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게 예상 문제 포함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소형주택의 요건을 물어보는데 지문이 조금 예상 밖의 지문이 좀 섞여 있네요. 일단은 도시형 생활주택은 기본 크기가 85제곱미터 이하로 되어 있지만 소형주택은 60제곱미터 이하죠. 그리고 욕실 부엌을 별도로 이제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디귿번에 보니까 아주 이상한 지문이 있네요. 자, 30제곱 미만일 때 하나의 공간으로 가되 거기에 뜻밖의 지문이 섞여 있습니다. 욕실 및 부엌을 제외한이 아니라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외한입니다. 이런 문제를 꼭 내야만 되는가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드네요. 좀. 그래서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외한 부분이 하나의 공간으로 구성이 된다라고 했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지하층에는 소형주택을 설치하지 못하도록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맞는 걸로 답이 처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66번은 주택 상환사채 옳은 것 찾기가 나왔는데요. 1번은 금액이 틀렸네요. 3억이 아니라 5억이 됐어야 되며, 그 다음에 2번도 보세요. 무엇에 무엇이 포함된다. 모르면은 제발 좀 맞다고 찍으시라고.
우리가 모든 법조문을 다 알고 갈 수 없지만 법률의 체계상 또는 구조적으로 이런 것들은 보통 시험 문제를 낼 때는 그런 유형으로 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엇에 무엇이 포함된다라는 내용들. 2번은 맞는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시도지사가 틀리고 국토부 장관이며 4번은 액면 발행 할인 방법 발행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명증권이 돼야지. 주택 상환 사채를 취득한 자에게 나머지 나중에 아파트로 공급하는 거니까요. 2번이 맞는 내용 되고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예상했던 문제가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그래서 기본기한 40년 75% 2번에 75% 동의에 또 40년 갱신 청구죠. 1번, 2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3번은 3년 만기 정기예금 평균 이자율 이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기억날지 모르겠네요. 보통요 우리가 그 이자율 계산할 때부터 1년 만기 예금 이자율이에요. 1년 만기 예금 이자율이 굉장히 싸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임대료를 챙길 때는 3년 만기로 해서 이자율을 더 받는 거예요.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본 기억나실지 모르겠네. 그래서 3년 만기였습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로 토지주택공사에게 매입을 신청하는 거고요. 임대료 월별로 됩니다. 12개월에서 월별로 내게 되는 거죠. 맞는 건 3번이 맞습니다. 3번이 맞는 내용이 되고요. 자, 68번 문제입니다. 이런 건 뭐 저 방법 없습니다. 저도 실질적으로 답 1번입니다. 1번. 그래서 주택법 104조 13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앞으로 여러분들요, 앞으로 누가 공부를 하더라도 그 68번 문제 같은 거는 그냥 연필 자연스럽게 굴리세요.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답 1번 처리가 된 것 같고, 자, 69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69번에서 모두 고르는데 꼭 모두가 다 맞는 건 아닌 적도 있겠죠. 그래서 거기 답은 1번입니다. 1번이고요. 거기 보면은 그 왜냐면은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에서의 땅은 누구 거예요? 땅은 건설사 거지. 그러니까 분양 가격에 땅값은 들어가면 안 되죠. 상식적으로 이해를 해도. 땅값 들어가면 건축비만이 들어가야지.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의 특성을 조금만 이해해 보셨으면은 거기 니은번에 틀린 부분을 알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거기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는 과정 속에서는 직접 공사비, 간접 공사비 전부 다 포함이 돼야 됩니다. 공시해야 될 내용이 포함이 되게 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역번만 맞는 걸로 처리가 돼 있습니다. 자, 70번 문제에 들어갑시다. 리모델링을 한 거죠. 대수선 일부 증축이니까 거기 않는다가 틀렸네. 1번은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공동주택 리모델 동별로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 가는 게 기본형이지만은 동별로도 리모델 사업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3번은 뭐냐면은요. 조합설립 인가받는 과정에 각 동은 과반수 전체는 3분의 2 이렇게 나오는 거죠. 또 이제 조합설립 인가 요건이 있고 그다음에 허가 기준은 또 다르겠지만, 근데 거기는 지금 전체를 물어봤는데 과반수가 나오면 안 되죠. 전체는 3분의 2가 나왔어야죠.
리모델 허가권자는 시장군수구청장, 우리 흔히 말하는 사업계획 뭡니까? 사업계획 승인권자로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건축물이 이전이 됐다면 설립에 동의한 것으로 본다 그래야죠. 이전 가능하니까. 자, 71번은 법 제90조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도 뭐 제가 뭐 따로 설명할 <laughs> 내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문제 풀면서 이런 문제 나오면 저희들도 참 당황스러워요. 그러니까 답은 1번이네요. 1번. 1번이 위임사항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말하고요. 자, 72번 건축법인데요. 건축법도 앞부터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골아픈 문제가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법 제13조의 2입니다. 13조의 2의 규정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답은 5번이랍니다. 연필이 찍신이 도리 해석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 다음에 73번 문제에 해당되는 거죠. 이것도 법조문에 해당되는 건데 이런 법조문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그 통로 설치 등에 관한 세부 내용 아마도 우리 기본서에 이게 있었나 잘 모르겠네. 아무튼 저도 법조문상으로는 본 적이 있으나 강의 시간에 제가 따로 설명한 바는 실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런 것까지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현상은 아니지 않느냐 싶네요. 그래서 답은 2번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령 제41조에 해당되는 겁니다. 시행령 41조에 해당되는 거. 그 다음에 74번 문제입니다. 74번 저희들 문제 보면서 순간 실수했어요. 보통 해당하지 않는 것을 많이 묻는다 싶어서 답을 했는데 순간 깜빡 착각하고 실수할 뻔했어요. 일종 근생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 생각 나십니까? 원이라는 한문이, 원이라는 한글을 영어로 쓰면 일 아닙니까? 원이. 모르면 그거라도 찍으세요라고 제가 우스갯소리 했던 것도 있는데 답은 5번입니다. 극장은요. 500제곱 미만일 때가 2종이고 커지면 문집이 돼버리고요. 그 다음에 1000제곱 미만이 2종 근생에 해당되는 1000제곱미터니까 이건 1000제곱 미만이 1종이고요. 1000제곱미터 이건 숫자를 가지고 물어봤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그간에 이 용도물 건축 종류 숫자 가지고 장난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숫자 가지고 장난쳤어요. 실은요. 그래서 1000제곱 미만일 때가 1종이고 문제는 1000제곱미터라서 2종이 돼버립니다. 그럼 탁구장은 500제곱 미만일 때가 1종이고 500이 넘게 되면 1000제곱미터니까 2종이 되는 거고요. 파출소도 마찬가지로 1000제곱 미만이 1종입니다. 그래서 파출소를 커졌으니까 2종에 해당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답은 5번만이 맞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조금 어차피 여러분들이 수치를 못 외웠다면 말씀드린 바대로 이렇게 뭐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침술원, 적고원, 조산원, 뭐 산후조리원 뭐 등등 있잖아요. 모르면 원자 있는 것들 다 요령이 됐으면 싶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네요. 답은 5번 처리가 됐던 거고요.
자, 75번 문제입니다. 결합건축 대상 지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 참 이런 걸 저보다 어떻게 풀라고 문제를 냈는지 여러분도 당황하셨겠지만 저 또한 당황했습니다. 실은요. 답은 세상에 4번인데요. 특별 건축구역인데 거기다가 특별 가로구역을 써놨더라고. 근데 이제 조금만 응용을 하시면 할 수 있는 건 있죠. 왜냐하면은 결합건축이 뭐예요? 두 땅 간에 떨어진 대지거리가 100m 이내 또는 뭐 세 개 땅에 500m 이내 그런 거지 않습니까? 가로구역은 도로변에 따라 지정되는 형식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결합건축 대상지역에 실은 될 수가 없죠. 논리적으로 봐도. 그래서 거기 답은 4번 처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6번도 법조문 자체를 물어봤습니다. 법 제73조, 건축법 제73조에 있는 건데 답은 3번입니다. 3번. 설명 따로 없습니다. 자, 77번 문제입니다. 이 각종 산정 방법은 우리가 보통 예상 문제를 한 번씩 넣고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경사로 면적은 면적이 산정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바닥 면적이든 건축 면적이든 간에 산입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시행령, 건축법 시행령 말입니다. 119조에 있었던 거죠. 답은 2번이 틀렸습니다. 나머지 여러분이 한두 번 정도 이미 다 모의고사 과정에서 한 번씩 봤던 지문일 수 있습니다. 2번이 답으로 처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78번은 최근에 한 번 시험 나온 적이 있었죠. 한 3년 됐나요? 거기 리을번의 도시지역 산업 보전산지입니다. 도시지역 보전산지. 최근에 시험에 한번 나왔죠. 3년 전인가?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걸 다시 한번 물어봤네요. 답은 3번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어봤던 게 있고요. 자, 79번 여러분들이 주말 체험 영농의 대상지역 농업진흥지역 아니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농업진흥지역 농지가 집단에서 농업 목적으로 사용하는 땅이도 농업진흥지역 바깥쪽에 있는 땅이야지. 거기서 이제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사 짓지 않는 자 농지 소유 취득 소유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줬던 것. 그래서 거기에 농업진흥지역 내라는 글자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80번입니다. 그래서 모든 농지에 대하여 필지별로 농지대장을 작성을 하게 돼 있답니다. 농지대장 누가 작성하는 거예요? 시군면장. 우리가 저희들 거의 그 정도까지는 저도 말씀드린 바 있으나 뭐 세부 내용까지는 저도 실은 말씀 못 드렸어요. 예, 모든 농지 필지별로 농지대장을 시군면장이 작성을 하고 뭐 10년간 보존한다라고 됐던 겁니다. 답은 1번 처리가 돼 있습니다. 틀린 게 1번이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 국토계획법이나 개발법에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자주 봤던 내용들이 나와서 어떻게 답을 선택할 가능성도 있었는데 나머지 법은 법조문 자체를 가지고 시험을 내는 것들은 생각보다 그냥 찍신을 기다리는 외에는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 특별히 할 일이 없을 정도로 조금 힘들었던 부분은 분명히 좀 있었을 것 같네요. 그런데 뭐 면과락이 어려울 정도의 문제는 실은 아니었습니다. 충분히 면과락은 되고요. 50점에서 60점 언저리 왔다 갔다 하는 형태가 될 것 같은데 고득점은 조금 맞기 어렵지 않았느냐. 보통 80점 이상 고득점 맞는 분들도 다소간에 있었지만 적은 숫자지만은 근데 올해는 그런 분이 좀 드물다. 아주 극히 몇 분 되지 않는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그래서 저희들도 이렇게 답안 체크하는 과정에 과연 우리도 80점 맞았을까 말을 우스갯소리 했을 정도니까 전체적으로 작년보다는 조금 더 평균 점수가 좀 낮아질 듯 싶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뭐 우리가 지금 2차 세 과목 전략적으로 접근한 거죠. 근데 뭐 중개사가 좀 상대적으로 좀 수월했다고 그러니까 공법 선생님 입장에서는 제 몫을 다 못하긴 했어도 여러분 합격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신락 같은 기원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 무궁한 발전과 그다음에 혹시나 다시 공부해야 된다면 불안하지 마시고 늦어지는 것뿐이지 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늦게 합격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충분히 앞으로 또 극복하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 고생을 위로하고자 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에듀윌.